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스티세무법인의 김봉수 세무사입니다. 폭싹 아꼈수다 두 번째 시간, 이번 시간에는 종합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금 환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오 년간 가장 많은, 가장 큰 이슈가 된 내용 중 하나죠. 세금 환급. 실질적으로 많은 플랫폼이 있고요. 실제 이용하신 분도 많을 겁니다. 이런 플랫폼들이 많다 보니 국세청에서 아예 자기네 플랫폼 이용해라 해서 원클릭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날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같이 보시게 되면 환급 신청이 어렵다고 그동안 폭싹 속았수다. 이제는 원클릭으로 오 년치 환급 받으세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오 년치죠. 보시면 국세청 민생경제에 도움을 주기 위해 약 삼백십일만 명 이천구백 원 지급. 실질적으로 최대 오 년치 환급 앱을 한 번에 보여주고 클릭 한 번에 환급 신청을 마칠 수 있는 혁신적인 서비스다. 계속 보시게 되면 환급 금액 계산은 각종 신고서, 지급 명세서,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등을 방대한 빅데이터 분석을 필요로 할 뿐 아니라 오 년간의 세법 개정사항을 반영해서 정확한 세금을 계산하는 고난이도 과세이다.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런 거죠. 현재 민간 플랫폼이 많은데 그거를 이용하게 되면 수수료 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내고 실질적으로 여러 군데 플랫폼 이용하다 보면 중복공제 등 다양한 오류가 생길 수 있다. 차라리 우리가 대신 신고를 해주고 환급을 신청해주겠다. 이런 내용인 거죠. 종합소득세 원클릭 환급 신고 대상자는 어떻게 되냐면 인적 용역소득자와 근로기타 연금소득자 중 환급 금액이 발생한 납세자들이 가능해요. 두 번째로 원클릭 환급 신고 제공 기간은 밑에 보시면 최대 오 년치의 종합소득세 원클릭 환급 신고를 모두 채움 서비스 형태로 제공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인적 용역자와 근로 기타 연금소득자 중 오 년 이내에 환급 받으실 분들은 우리 원클릭 서비스를 이용하며 환급이 가능하다. 이런 내용인 거죠. 여기서 제외된 사람은 사업소득자는 아직까지 대상이 아닌 걸로 나와 있어요. 두 번째로 근로기타 연금소득자는 총 사 개년치밖에 아직은 안 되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내년이 되게 되면 오 년까지도 가능하니 지금은 시스템이 아직까지는 사 년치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정확하게 종합소득세를 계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종합소득세라는 거는 사업자, 금융소득, 아르바이트생, 프리랜서, 근로자 등이 일 년간 경제활동을 통해서 발생한 소득을 다음해 오월까지 신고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자, 이 오월까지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데 만약 일정 금액 이상의 사업자들은 성실신고 대상자라 해서 이런 분들은 유월 말까지 신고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도소매업일 경우에는 십오억 이상의 수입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실신고 대상자로 분류돼서 유월 말까지 신고하셔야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종합소득세 세율에 대해서 제가 적어왔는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종합소득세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저는 종합소득세율이 종합소득세를 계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제가 종합소득세율에 대해서 간단히 내용을 정리해 왔는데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종합소득세율을 보시게 되면 천사백만 원 이하는 육 퍼센트, 오천만 원 이하는 십오 퍼센트, 팔천팔백만 원 이하는 이십사 퍼센트, 일억 오천만 원 이하는 삼십오 퍼센트, 삼억 원 이하는 삼십팔 퍼센트, 오억 원 이하는 사십 퍼센트, 십억 원 이하는 사십이 퍼센트, 십억 초과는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우리나라 종합소득세율은 누진세율이라 그래서 소득이 낮으신 분들한테는 낮은 세율을, 소득이 높으신 분들한테는 높은 세율을 적용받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팔천만 원 소득이 발생하신 분에 의하면 지금 표를 보시게 되면 이십사 퍼센트 세율을 적용받아요. 그런데 이 팔천만 원에 대해 전액에 대해서 이십사 퍼센트 적용받는 게 아니고 오천만 원 이하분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 육 퍼센트의 낮은 세율을 적용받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산을 할 때는 팔천만 원에 이십사 퍼센트를 곱한 다음에 낮은 세율인 십오 퍼센트와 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세금은 공제해주게 되는 거죠. 그 공제되는 세금을 우리는 누진공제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장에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소득 금액이 일억 원인 사람이에요. 표를 보시게 되면 일억일 때는 세율이 삼십오 퍼센트인 거죠. 그 삼십오 퍼센트 곱하게 되면 삼천오백만 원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누진공제액을 보시게 되면 천오백사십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삼천오백만 원에 천오백사십사만 원을 제외하게 되면 천구백오십육만 원이 우리가 실제 납부할 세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게요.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 중에서 전체가 다 과세되는 건 아니고 일부를 제외한 종합소득 과세 대상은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자, 배당 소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자, 배당 소득 중 비과세와 분리과세되는 금액은 제외하게 돼 있어요. 나머지 금액을 합쳐서 이천만 원이 안 되게 되면 분리과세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거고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합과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사업소득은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제외한 거를 사업소득금액이라 표현하는데 이때 부동산 임대소득도 포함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근로소득이 있는데, 근로소득은 근로소득 공제라고 해서 계산해서 공제가 되는 거고요. 그 차감액을 근로소득 금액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비과세는 제외하게 되는데, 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식대나 운전보조금 등은 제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연금소득이고요. 연금소득은 공적연금은 무조건 종합과세가 되는 거고요. 사적연금은 천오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분리과세가 되거나 종합과세 중 선택할 수 있고, 천오백을 초과하게 되면 십오 퍼센트 분리과세나 종합과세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타 소득일 경우에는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제외한 금액을 기타 소득금액이라 표현하고 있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삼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 종합과세 중 선택할 수 있고, 삼백만 원 초과했을 경우에는 종합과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종합과세 되는 소득들만 더해서 저희가 오월 달에 신고하게 되는데, 구체적인 계산 구조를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요. 말씀드렸던 소득을 다 합치게 되면 이 소득을 종합소득 금액이라 표현을 하고요. 여기에 종합소득 공제를 제외하게 되면 과세 표준이 나옵니다. 이 과세 표준에 아까 말씀드렸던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세율을 적용하게 되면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여기에 세액 감면과 공제에 기납부세액을 차감하게 되면 우리가 실제 납부할 납부세액이 계산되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케이스를 통해서 어떻게 환급이 되고 어떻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프리랜서 소득자입니다. 가장 많이 예를 들 수 있는 게 배달 대행 종사자들입니다. 첫 번째 원천징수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원천징수라는 게 뭐냐면 실질적으로 소득자에게 그 소득을 지급하기 전에 일정 금액을 먼저 차감해서 지급하는 거예요. 그 차감한 금액은 실제 지급하는 사람이 국세청에 먼저 신고를 해서 납부를 하는 거죠. 예를 보시게 되면 세전 사업소득 이천만 원입니다. 이때 적용되는 원천징수 세율은 삼 퍼센트예요. 그렇게 되면 실제 납부하시는 원천징수세액은 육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실제 지급받는 세후 사업소득은 천구백사십만 원인 거예요. 이렇게 원천징수만으로 실질적으로 납세가 끝나는 분들이 계시는데, 만약 이분이 환급을 받고 싶다. 그렇게 되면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셔야 돼요. 어떻게 신고를 하셔야 되냐 보시게 되면 세전 사업소득 아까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이천만 원인 거고요. 실제 소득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 일정 비율을 공제해주게 돼 있어요. 이를 단순 경비율이라 표현하고요. 배달 대행 종사자는 실제 비용이 없더라도 칠십구 점 사 퍼센트에 해당되는 비용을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에 칠십구 점 사 퍼센트인 천오백팔십팔만 원을 공제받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실제 소득 금액은 사백십이만 원입니다. 여기에 소득공제인 백오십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 과세표준은 이백육십이만 원인 거죠. 여기에 세율은 육 퍼센트고요. 실제 계산한 산출세액은 십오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세액공제를 칠만 원 차감하게 되고, 여기서 아까 전에 납부했던, 미리 납부했던 세금인 원천 징수세액 육십만 원을 빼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빼게 되면 실제 환급액은 오십일만 이천팔백 원이 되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원천 징수만 하게 되면 우린 육십만 원 세금을 납부하고 끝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잊지 않고 환급 신청을 하게 되면 무려 오십일만 이천팔백 원, 육십만 원 중 대부분의 금액을 환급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환급을 신청하셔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근로자인 경우에요. 근로자는 어떻게 진행되냐? 일반적으로 아시는 경우에는 근로자는 연말정산만으로 신고를 끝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틀린 말씀은 아닌데 만약에 본인이 연말정산을 잘못했다 생각하시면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를 수정신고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를 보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근로소득이 육천만 원인 분이에요. 그래서 근로소득공제는 천이백칠십오만 원, 거기에 차감하게 되면 종합소득금액은 사천칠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여기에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 과세표준은 사천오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여기에 세율 십오 퍼센트를 곱하게 되면 오백육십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세액공제 십삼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 납부세액은 오백사십칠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근데 생각을 해봤더니 본인이 부양가족 공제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본인의 배우자와 본인의 부모님들이 알고 봤더니 소득이 없으셨던 거예요. 이랬을 경우 본인의 소득공제 대상자에 포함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저희는 종합소득세 환급 신청을 해야 되겠죠. 보시게 되면 근로소득 마찬가지 육천만 원이에요. 근로소득공제는 천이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차감하게 되면 사천칠백이십오만 원 종합소득 금액이 되는 거고요. 여기 아까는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 적용받았어요. 그런데 부양가족공제 사백오십만 원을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되면 과세표준은 사천백이십오만 원이 되는 거고 여기에 세율 십오 퍼센트를 적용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산출세액은 사백구십이만 칠천오백 원이고 세액공제 십삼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 사백칠십구만 칠천오백 원이 내가 실제 납부할 세금이었던 거죠. 그렇게 되면 이분이 환급받아야 할 금액은 육십칠만 오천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로소득자라 그래서 무조건 연말정산만을 끝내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만약에 받을 공제를 놓치게 되면 오 년 이내 다시 환급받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케이스로는 사업소득자가 수정신고하는 경우입니다. 사업소득자가 기존에 신고한 게, 어, 놓친 부분이 있다. 그럼 마찬가지로 오 년 이내에 환급 신청할 수 있는데 케이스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사업소득자가 사업소득이 이억 오천입니다. 필요경비는 실질적으로 일억 오천이 발생을 했어요. 차감하게 되면 종합소득금액은 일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 종합소득공제는 백오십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 과세표준은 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세율 삼십오 퍼센트 곱하게 되면 산출세액은 구백삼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에 중소기업 특별세 감면 백구십만 삼천오백 원을 차감하게 되면 실제 납부한 세액은 천칠백십삼만 천오백 원이 되는 겁니다. 이 사업자 대표도 마찬가지로 생각해보니까 본인이 올해 정규직으로 한 명을 채용했던 걸 깜빡했던 거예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정규직으로 신규 직원을 채용했을 경우에는 통합고용세액공제라는 제도를 적용해서 세금을 차감해주고 있어요. 말씀드린 이 세액공제를 놓쳤기 때문에 이분도 마찬가지로 오 년 이내에 환급 신청을 하게 되면 환급을 받을 수 있는데, 기존에는 세액 감면 백구십만 삼천오백 원만 받았으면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합고용세액공제는 팔백오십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과 통합고용세액공제를 추가로 받게 되니 실제 납부할 세금은 팔백육십삼만 천오백 원으로 낮아진 거예요. 그래서 실제 환급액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팔백오십만 원이 되는 거죠. 굉장히 많은 금액을 환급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 년 이내에 꼭 놓치지 마시고 환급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가 세 가지 케이스를 통해서 세금을 환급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세금 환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과대하게 납부한 세금이 있기 때문에 돌려받을 세금도 생기는 겁니다. 당연히 세금 환급을 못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제때 신청해서 환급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처음부터 과대해서 신고 납부하지 마시고 정확한 세금을 파악해서 정확하게 세금을 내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어, 지금 플랫폼들이 다양하다 보니까는 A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환급 신청도 하고 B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또 환급 신청 또 한 거예요. 이는 중복으로 환급받게 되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중복으로 환급받은 세금을 돌려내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가산세까지도 추가로 납부하셔야 되니까 이 점 유의하셔서 환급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간단하게 그럼 가산세, 방금 말씀드렸던 원금만 돌려내는 게 아니고 거기에 추가적인 가산세까지 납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가산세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종합소득세를 무신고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무신고세액의 이십 퍼센트를 가산세로 추가로 납부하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과소해서 종합소득세 신고하셨을 경우에는 그 과소한 신고세액의 십 퍼센트를 추가로 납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케이스가 저희가 마-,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거죠. 초과해서 환급받거나 중복해서 환급받았을 경우에는 이 중복해서 환급받은 세액의 십 퍼센트를 추가로 가산세까지 납부하셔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납부지연 가산세라 그래서 이자 성격인 거죠. 미달한 세액의 경과일수 곱하기 만분의 이 점 이에 해당되는 세액을 추가로 또 납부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환급 신청을 하더라도 이렇게 가산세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유념하셔서 환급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원천징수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투자, 금융기관에서 투자자들에게 이자 배당을 지급할 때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미리 차감해서 지급을 해요. 이때 차감하는 세금을 우리는 원천징수 세액이라고 표현합니다. 두 번째로 종합소득과세인데, 이렇게 금융소득 중에 비과세와 분리과세를 제외하면 종합소득 대상 금액이 되는데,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원천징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계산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표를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원천징수를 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자소득이 이천만 원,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 해서 총 사천만 원의 소득이 발생했습니다. 이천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이 되는 거죠. 여기에 세율 십사 퍼센트를 적용하게 되면 원천징수세액은 오백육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때 이 케이스에는 이 이자 배당만 있는 게 아니고 사업소득 사천만 원도 추가로 발생을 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종합소득 신고 때는 금융소득 사천만 원에다가 사업소득 사천만 원을 더한 총 팔천만 원의 종합소득 금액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게 되는 거죠. 이 팔천만 원에 종합소득 공제에 백오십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 과세표준이 칠천팔백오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세율을 적용하는데 이천만 원까지는 십사 퍼센트 단일세율 적용받아요. 그래서 이천만 원에 대한 십사 퍼센트는 이백팔십만 원의 세금이 부과되는 거고, 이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사 퍼센트 누진세율을 적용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된 금액은 팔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이렇게 이백팔십만 원과 팔백이십만 원을 더하게 되면 산출세액은 천백팔만 원입니다. 여기에 기납부세액 오백육십만 원을 차감하게 되는데, 이 기납부세액은 말씀드린 대로 원천 징수된 세액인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득을 지급하기 전에 이미 십사 퍼센트 세금을 미리 냈죠. 그거를 종합소득 신고 때는 공제해 주는 거죠. 실제로 천백팔만 원에서 오백육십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 실제 납부할 세액은 오백사십팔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 케이스에서는 사업소득이 포함된 경우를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 납부할 세금도 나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사업소득이 없을 경우를 가정해 보면 좀 세-, 얘기는 많이 달라져요. 어떤 의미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된다 그러면 굉장히 큰 불이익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게 반은 맞고 반이 틀리다. 어떤 의미냐면 다른 소득이 없다는 전제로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이 넘어간다 그래서 무조건 종합소득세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오천만 원, 육천만 원이 되더라도 거의 종합소득세는 나오지 않아요. 그 이유는 실제적으로 분리과세되는 그 이유는 원천징수 세율인 십사 퍼센트와 우리가 오천, 육천에 적용받는 종합소득세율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종합소득세 대상이 된다 하더라도 종합소득세가 많이 나와서 걱정되진 않아요. 다만 다음에 주의할 사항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들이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하나씩 차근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죠. 건강보험료가 추가 납부하셔야 돼요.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본인의 회사에서 모든 건강보험료를 대납해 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어, 내가 추가로 납부할 건강보험이 없겠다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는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하게 되면 추가적인 건강보험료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팔 퍼센트 추가적인 건강보험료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만 원 기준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분들한테는. 두 번째로는 직장가입자 아닌 사람들, 보통 지역가입자라 표현하게 되죠. 이런 분들은 금융소득이 천만 원만 초과하더라도 추가적인 건강보험료가 나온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합소득세가 많이 나와서 걱정하는 경우는 흔하지 않아요. 많진 않아요. 다만 이렇게 건강보험료 추가로 납부하는 건 굉장히 걱정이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두 번째, 부양가족 소득공제가 배제돼요. 이것도 좀 중요한 이제 내용인데, 이제 부양가족 소득공제를 받으시려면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돼요. 첫 번째는 나이 요건, 두 번째는 소득 요건을 충족해야지만 본인의 부양가족 공제를 대상이 되는 거죠. 자세히 보시게 되면 직계 존속은 만 육십 세 이상, 직계 비속 입양자는 만 이십 세 이하, 형제 자매는 만 이십 세 이하 또는 만 육십 세 이상, 이런 나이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들이 소득 요건이 백만 원 이하여야지만 본인의 부양가족 공제 대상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반대로 생각해 보면 본인은 금융소득 이천만 원 이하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종합소득세 신고할 대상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소득 요건을 충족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하게 되면 우리가 신고해야 되는 종합소득 금액은 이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소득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정리를 하자면 본인이 만약에 금융소득 이천만 원이 안 되게 되면 본인은 종합소득 신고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배우자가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자예요. 그런데 본인이 만약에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이 안 되게 되면 본인까지 포함해서 배우자가 부양가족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본인의 금융소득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배우자의 부양가족 공제에서는 빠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배우자는 그만큼 세금을 더 납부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ISA 계좌 가입이 제한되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굉장히 좋은 제도지만 직전 삼 개년 중 일 회 이상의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했을 경우에는 가입이 제한된다.
이렇게 이천만 원 초과했을 경우 가입이 제한되는 금융상품은 꽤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비과세 종합저축, 그 다음에 청년 종합저축, 청년 희망저축 등의 같은 이제 상품도 가입이 제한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말씀드렸듯이 금융소득 이천만 넘어가면 종합소득세가 걱정되진 않아요. 다만 이렇게 건강보험료가 추가로 납부된다. 두 번째로는 부양가족 소득공제가 배제된다. 세 번째로는 IS 계장 등의 금융상품 가입이 제한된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본인의 소득을 체크하셔가지고 준비할 필요가 있다. 자, 지금까지 세금 환급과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요. 절세 방안이나 아니면 비과세, 소득공제, 세액공제 상품에 대해서 좀 더 면밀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스티세무법인의 김봉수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